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지난 그 11월 초에 그 기대되는 M2E 또 m o v e o n e 방식의 신규 프로젝트가 출시 임박이다라고 해서 영상으로 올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 관련된 그 유튜브가 어, 영상이 이거였고요. 그때 11월 6일 날에 올렸던 영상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것이 이제 출시되기 전에 사전 이제 등록 어, 진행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소개하고 나서 지금 이와 같이 지금 get primary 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 출시가 지금 된 상태입니다. 어, 개발자 연락처에 나와 있는 이 웹사이트를 가지고 이제 스캠 디바이저를 분석을 해보면 어, 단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트러스트스코어는 100점으로 신뢰도가 녹색불이 현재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어, 앱 정보를 보면 어, 운동에 대한 어, 그 보상으로 이제 어, 토큰을 이제 지급을 하고 어, 팬과 유명 선수 운동 선수와 연동이 되어 있는 어, 팬토큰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 기준으로 이제 11월 11일 날 배배로드 이때 이제 그 등록을 요청을 했고 심사를 통해 가지고 11월 24일 날에 출시가 된 것으로 보입집니다 이제 나온 지 일주일도 채안 됐고 나오자마자 다운로드가 만회 이상 다운로드가 된 것도 좀 이례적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어 거죠. 당시에 1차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할때 J의 스텝 앱을 제 도전한다 라고 하는 것과 같은 기조로, 어 좀, 인기가 좀 있겠다 라고 하는 좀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어 어찌됐건, 지금, 어 이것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지금 이와 같이 뜹니다. 어 가입 방법은 매우 심플했습니다. 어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한꺼번에 좀 올리는 바람에 좀 폭주가 있었고, 그래서 좀 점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가입을 하실 때 이메일 주소를 적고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어 인증 번호를 적습니다. 인증 번호에는 어 스팸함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G 메일 같은 경우 구글 메일로 하시는 분들은 전체 보관함으로 보시던지 아니면 거기도 없다고 싶으시면 스팸함으로 들어가시면 어 인증 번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이 베타 버전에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느냐면. 어, 나중에, 얘네들이 프라이멀 토큰이라고 하는 거나, 그 다음에 에너지라고 하는 토큰을 어, 발행을 하는데, 어, 이번 그 매일매일 이제 출석체크 개념으로 접속을 하게 되면 하루에 4개의 히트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어, 이 히트 포인트를 가지고 정립을 해서 나중에 어, 에너지라고 하는 토큰으로 바꿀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에 공지사항을 보면 어 지금 텔레그램 기준으로 보면 이와 같이 되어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수는 만회 인데 지금 그 50만 유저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그 다음에 피파 월드컵이 열리고 있는 그 많은 뭐 스타들이 현재 지금 어 홍보 대사로 서명을 하고 있다 뭐 계약을 이렇게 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선수 인지 까지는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지금 여기 보면 어 현재 지금 히트 포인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하루에 4 개씩 하고 그 다음에 지갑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애드 월렛이라고 있죠. 현재 아직까진 컨트랙 어드레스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 심사도 아직 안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찌 됐건 나중에 토큰 어드레스가 나오게 되면 어 메타마스크나 트러스트 지갑으로 연동을 하, 하게 되는데 특히 메타마스크 지갑 유저는 어 다른 체인이다 하더라도 그 주소는 동일하기 때문에 미리 연동을 해놓으시면 그냥 플러스 3개씩 추가로 더 얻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것이 그 개인적인 추정인데 어 나중에 여기 그 트레인에 보면 워크런, 사이클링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 기본 커먼 NFT를 가지고 무료 m2e가 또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그 업그레이드 요소를 더해가지고 여기서 얻는 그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어 여기에 트레이닝에 어 필요한 여기에 장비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 구매를 하는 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게임 요소들까지 같이 이제 연동이 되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됐건 어 기본적으로 어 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가지고 무료로 채굴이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단기간에 많은 유저들이 좀 몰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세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